사진은 홍제천 옥천암에 있는 범종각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 이만 팔백칠십 일, 일일만보 천구백육십 일, Daily 퍼즐 이천오백사십구 일. 예, 밤 시간에 홍제천 걸었습니다. 통일로도 아침에는 걸었고요. 홍제천 옥천암 작은 암자입니다. 예, 어두운 시간입니다. 상망대 천 길을 내려가서 이광수 별장터, 홍지교, 홍지문, 홍제천 쭉 걸면요, 옥천암이 나옵니다. 일주문, 그쵸? 마애보살 좌상, 범종각, 그쵸? 극락전, 보도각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입니다.